구매 시 쫀쫀한 쿠션 퍼프 5개를 드립니다.
우리
자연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네이처 컬렉션.
오늘 4주년이어서 진우가 골라준 화장품으로 메이크업 할 거예요. <laughs> 그러면 들어가서 같이 쇼핑해보아요.
Go go.
여기는 네이처 컬렉션이랍니다.
이게 뭔가요?
진이랑 마미!
자, 빨리 고르시죠.
아, 골라주세요. 파운데이션.
제 맘대로 고르면 되는 거야?
만들어 보세요.
내 맘대로 하는 거야?
골라. 파운데이션 이번에 이거 글로우가 새로 나와서 되게 써보고 싶었어요.
BASE 기본을 고르라고. 그렇지.
똑같은 거 아니야?
내 얼굴색에 맞게 골라달라고.
크림 먼저.
아, 알았어.
그럼 검정색 골라야지. <laughs>
검정색이면은 검정색 아니야?
<laughs>
여기서 골라?
봄 메이크업이에요.
여기서 그리면
여기가 좋네, 러브 시그널.
흰태야? 그럼 이거.
그래, 좋아. 여기 눈 밑에 반짝반짝.
아, 진짜.
반짝반짝한 거.
그러면
맞아.
이런 톤? 이런 톤 맞 이런 톤.
아, 그치, 그런 거.
이거 근데 빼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있네.
아.
피토아쿠아 제품들도 피토아쿠아 앰플 세럼, 피토아쿠아 워터선
픽. 봄이에요, 봄. 봄 메이크업. 여기 막 수채 같은 것도 있네, 위에. 실패역대. 내 얼굴에 꽃물 핀 소환. 이런 수채. 저기요? 반짝반짝 이쁘네.
아, 끝? 은색.
여기 뒤에 있네.
조종당하고 있는데.
블러셔?
립진 골라주세요. 짜면이다. 입술, 봄. 봄. 뒤에 이름 써있겠지.
이걸로 할게. 야, 속눈썹을 한번 붙여볼까? 내가?
응, 그래.
어떻게 생각해?
밑에, 눈 밑에 붙여. 이렇게. 이런 게 있어.
도전, 도전. 내가 고를게.
네, 큰 눈을 고려해주세요.
이런 거 해볼까?
이런
이거?
자연스러운 거.
이거. 그래, 이거. 야, 근데 너 한 거랑 이거랑 비슷해. 이거 해.
나 지금 천연이야.
아, 그래?
내추럴.
천연.
그리고 또
염색도 시켜.
아.
<laughs>
두 개 골랐잖아, 두 개.
아니, 여기 많이 골랐어. 아니, 립스틱 하나 더 골라봐, 혹시 모르지. 갑시다. 우리 메이크업 하러. 메이크업 하러.
알았다고.
쇼핑해서 갑니다.
안녕.
<laughs> 우리 쇼핑해온 걸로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베이스부터 깔아줍시다. 남자친구가 고른 거는 Peach Tone On. 봄과 어울리는 생기 있는 그런 베이스예요.
너 손 더럽지 않아?
아,
되게 밝혀진다. 엄청 화사해지는데?
내가 잘하는 거야.
피부 결 따라 발라주세요.
네.
오, 그런데 어떻게 알아? 코 옆에 바르는 거?
가끔씩 너가 여기 엄청 뜨더라고.
세심한 배려네.
됐어. 이게 뾰족해서 이걸로 계속 파니까 피지 나오는 것 같아. <laughs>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화사해. 뾰루지 났어.
괜찮다 진짜.
잘했지.
엄청 화사해졌어. 아니 원래 이 베이스가 유명하다니까. 엄청 화사해졌어요. 너 좀 발라야겠다.
놀리냐?
베이스가 끝났다면 이제 파운데이션 사용해줄 건데, 파운데이션 기존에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슬림핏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이번에 더 페이스샵에서 여기 보면 로고가 좀 바뀌었는데 fmgt
FMGT가 무슨 뜻이야?
패션과 메이크업 그룹의 뜻이라고 해요. 그래서 더 페이스샵의 새로운 색조 브랜드라고 합니다.
두 개가 한데 다른 거야. 달라.
달라 당연히. 파운데이션 똑같은데 고커버랑 슬림핏은 나는 거예요. 한 개는 산뜻하고 메이크업이 깨끗하게 된다면 하나는 매끈하고 윤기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두 개가 끝이야? 아니면 더 있어?
여기서 컬러가 5개, 5개, 총 컬러가 10개인 거지. 여기 보면 V201은 화사하게 사용할 수 있고 N 써있는 거는 뉴트럴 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뚜껑이 하나는 매트고 하나는 뚜껑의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펄.
매트한 뚜껑, 그 윤기나는 뚜껑.
중요한 게 있죠.
흔들어요.
그래. 흔들어야 돼요, 이거는.
조금 조금씩. 뭔가 스킬이 좋아졌네.
그리고 나머지는 두 개 붙여줘.
<laughs> 약간 깐달걀 느낌 되는 것 같아. 우리 엄마가 되게 좋아하는 베이스. 윤기 나는 거.
어머니 나중에 시간 되시면 한번 모시고 와. 내가 해드릴게.
아니야.
<laughs> 앞전에 찍었던 그거보다 더 이게, 그리고 더 촉촉해.
슬림핏보다? 몸집이 점점 커지네요.
미세먼지 때문에 좀 부었어요.
<laughs> 나에 대한 하트인가?
이 안에 있던 하트가 빠져서 위로 올라간 거예요.
윤기가 나는데? 약간 매끈매끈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이 됐어요. 근데 매끈한데 커버가 되게 잘 됐고 조금만 발라도 커버가 되게 잘 되는 것 같아.
윤기가 있네.
<laughs> 뾰루지가 다 가려졌어.
나도 한번 해볼까?
혈관 있는데
난 많이 발라야겠다. 얼굴이 크니까.
말이야. <laughs> 되게 잘했네. 파우더가 없어도 딱 그냥 딱 좋은 윤기가 도는 상태예요. 다음 그래 넘어가 봅시다. 봄에 어울리는 상큼상큼한 섀도우로 너무 제가 골랐거든요.
하나 뽑아. 숭구리당당 숭당당.
이 약간 코랄 컬러로부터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볼게요. 이런 상큼한 코랄 컬러예요. 예전보다 훨씬 나아졌다.
컬러 괜찮아.
컬러 되게 예쁘다. 약간 코랄 코랄한 느낌이고 하나만 발라도 되게 예쁜 것 같아. 단독 섀도우 사용해도. 근데 가루날림이 하나도 없네.
털어도 아까 안 떨어졌어.
그지?
이건 어디 건데? 다, 아, 비디보브.
비디보브. 아까 우리 네이처 컬렉션 쇼핑했잖아.
응.
거기 안에서 하나만 브랜드 하나만 파는 게 아니라 여러 개 다 파는 거야.
아.
그다음 뭐 바를 거예요?
그리고 검은색, 밤색, 밤색, 밤색. 여기잖아.
그지? 그 브러쉬 두께만큼 딱 하면 돼.
응, 잘 됐어.
이거는 한 듯 안 한 듯 해야 돼. 봐봐. 잘했지?
잘했네?
근데 이거 이 정도 양으로 발라서 쓰면은 엄청 오래 쓰겠다. 이거 하나 있으면.
<laughs> 소진이가 뭐라는지 알아?
그치? 뭐래?
<clears throat> 자기는 블러셔 하나로 평생 쓸 수 있대.
이거 사면 한 죽을 때까지 쓴대? 아, 그래? 여기 눈 끝나는데 이쪽에 다른 분 거.
맞아 맞아. 내 영상 좀 봤나봐. <laughs> 아, 다른 유튜버도 막 구독했어.
이거는 코랄 인 러브 색이에요.
이거 예쁘더라.
여기 아예.
응. 이 이쁜 코랄 컬러를, 그치. 잘하네. 누구 거 요즘 보는 거야? 이름 말해봐. 초성만 말해봐. 예쁜 분들.
진작 이걸 줬었어야 되네.
이거는 브러쉬가 두껍단 말이에요. 손등에 한번 덜어준 다음에
빠르게, 빠르게 갑니다. 이렇게 3, 2, 됐어.
조금 이제 고난이도야. 이거는 더 페이스샵 잉크그래피.
뭐라고?
<laughs>
이렇게 해줘야지. 아, 이거 발랐다 사이 안 좋아질 것 같은데. <laughs> 살짝 들어줘.
느낌은 나쁘지 않은데? 아니야, 잘했어. 아니, 브러쉬라서 그런지 좀 쉽게 그리는 것 같아. 펜슬은 저번에 그랬을 때 다 뭉쳤었잖아. 브라운이어서 그렇게 막 초보자분들이 좀 쉽게 쓸 수 있는 라이너 같아요. 요즘 누구 동영상 보는 거지? 그리고 고민이에요. 사실 우리 마스카라랑 속눈썹 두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뷰러 한 다음에 여기 올리는 거.
그래. 그건 그게
저번에 마스카라에서 망쳤잖아.
뭘 망쳐.
네가 이번에는 그걸로 하고 싶다며. 속눈썹 붙이는 걸로.
뭐. 아, 맞아, 맞아, 맞아.
짠!
이게 더 이쁘겠다. 밑에 붙이는 거야, 위에 붙이는 거야?
위에 붙여야지.
잘했지?
와!
그치?
대박! 진짜 잘 붙였다. 너 진짜 잘했다.
거의 완벽에 가깝지?
나보다 맨두는 잘 붙였어.
그치?
대박. 너 남자에게 속눈썹 잘 붙이냐? 이거 속눈썹 강의에 진짜 잘 붙인다.
요번에도 성공이야.
너 진짜 잘 붙인다. 근데 진심으로 잘 붙인다. 뭐지? 왜 잘 붙이는 거지?
성공.
눈화장 진짜 예뻐. <laughs> 이거는 브로카라는 이게 한번 결들 한번 쓸어주면 돼.
짠! 이렇게 찍고 이렇게 됐어. 많이 하면 이상할 것 같아.
너가 소진이보다 화장을 잘할 것 같아.
됐다.
입술.
달라고?
아, 아니.
그런 거 하면 안 되지. 입술 플루이드 벨벳 코랄 시그널. 아, 이렇게 VDI 보브 립컬 루즈 필터 레드. 알게 안쪽. 딱, 딱.
연지, 연지.
코랄 비디보브 더블 브러쉬. 봄 느낌이라고 해서 너무 다 코랄만 산 거 아니야?
네가 그랬잖아.
그니까.
브러쉬가 내장되어 있어. 아, 이거 치아에 안 맞는다. 올.
됐어.
야, 지손이 다 발랐어. <laughs>
이거 봐. 잘한 거 같아, 화장.
진짜 잘했어. 아니, 소진이보다 잘한다니까?
그거 같아, 감귤.
감귤?
감귤 소녀 같다.
감귤.
옷 갈아입는다고?
생각보다 잘 돼서 놀랬어.
남자 유튜버.
아, 속눈썹만 붙여주는 유튜버.
아, 그래? 계속 해보니까 이제 실력이 느는 거지 뭐.
이제 나 화장도 지워주고.
머리도 감겨주고 속옷도 빨아주고.
오늘은 1472일 저희 4주년 된 기념으로 네이처 컬렉션에서 남자친구가 고른 화장품으로 이렇게 메이크업 해주는 챌린지를 해보았는데 1년 사이에 어떤 유튜버를 보는지 엄청 엄청 실력이 늘었는데 그 유튜버는 제가 찾아서 여러분들께 공유할게요.
안녕!
<laughs> 그럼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또 남친구랑 이렇게 영상 촬영해볼게요. 좋아요, 구독 놓치지 마시고. 그럼 안녕. 네 얼굴, 네 손가락만 하다. 안녕. 너 진짜 속눈썹 잘 붙였어.